무자격, 무능력, 무경험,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런 인사를 하는 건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. 함정미달 사장 후보 이순호는 사퇴하라! 행정경험 일도 없고 도대체 인사 예산 한번 다루지 못한 대성캠프에서 몇 달 일했다고 사장으로 내정한단 말입니까? 원고에서 수백억 원의 민사소송을 제기한 농협의 이사가 피고 쪽의 대표이사로 오겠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?
저들이 얘기하는 공정과 상식이 이런 거구나. 되는 것만 가지고 싸웠습니까? 싸워왔고 지금까지 예탁결정을 지켜왔습니다. 막읍시다. 우리 제대로 한번 투쟁하고 저희 사무금융 칠만 조합원들이 동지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겁니다.
이 정권은 전혀 반성하거나 사과하지 않고 법으로 고소했다라고 국민들을 협박하는 정권입니다. 예탁결제원의 투쟁을 시작으로 우리 증권업종본부도 이 무도한 정권에 대응하여 대한민국 역사에 윤석열의 그런 거짓과 위선을 반드시 기록해내겠습니다.
또 이런 낙하산이 계속 내려오는 거를 좀 선제적으로 어, 막아주시기를 어, 바라고 저희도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투쟁!